이제 청첩장을 포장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떤 걸 샀냐? 쿠팡에서 요 반투명 청첩장 봉투랑 다이소에서 요 천 원짜리 리본끈, 그리고 쿠팡에서 요런 실링왁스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. 먼저 청첩장을 봉투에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리본끈은 잘라 놓으시는 게 편해요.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미리 잘라주세요. 잘라주는데 여기 양 끝에는 비스듬하게 이렇게 잘라주셔야 더 예쁩니다. 청첩장 넣은 봉투 겉을 싸줄 건데 처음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놔주세요. 비스듬하게 놓고 뒤에는 일자로 내려줍니다. 그리고 앞으로 넘어와서 대각선으로 올려주고요. 마찬가지로 뒤에는 일자로 이렇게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끝입니다. 앞, 뒤. 뒤에는 제가 일자로 내려달라고 했죠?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그리고 실링왁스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이 실링왁스 스티커도 이 봉투를 잡고 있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리 떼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비스듬하게 자르니까 더 뭔가 예쁘지 않나요?